안녕하세요, 김하은입니다. 안녕하세요, 김나은입니다.
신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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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난다.
아니야, 이거는 아니야.
벌레 어딨어?
찾았다!
우와.
찾았어요! 아, 저게 뭐지? 자전거다. 아까 벌레가 있었는데 어디 간 거야? 아니, 벌레 있었어? 숨었겠지, 추워서. 근데, 근데 저게 뭐야?
시간 한 시간이시고요. 한 시간 지나면 추가 요금 발생됩니다.
그거 꽃가루. 하얀 거 꽃가루.
아, 이거 자전거 키예요. 자, 들어요.
예! 예! 아파치에 끼는 거야. 아니! 이쪽에 가세요! 안녕하세요! 김나입니다. 김하입니다. 우리 자전거 타고 있습니다. 엄마 잡고!
어?
엄마 잡고!
우리가 더 빨리 갈 거야!
야!
우와, 누나 힘 되게 세다. 로우도 같이 들래? 로우도 힘센데, 힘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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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내. 왜? 왜 삐졌어? 얘기해봐. 어? 줘봐. 아! 우와! 하은이 손잡고 가자! 신난다, 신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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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나. 이거 이렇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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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?
안 돼, 맛있는 거 어제 배고파.
하은이 거예요.
조금 여기 치킨.
우와. 하은이는 우유가 좋은가 봐.
너도 우유가 좋아. 너도 우유가 좋아.
하은이 말없이 막 먹네.
너도 우유가 좋아.
로우도 우유가 잘 먹네.
남남남남.
안녕냥냥. 가자. 이 새 이름이 뭐예요?
다녀! 콩 먹는다. 냠냠. 가세요. 귀여워. <laughs> 어, 만져볼래. 근데
나도 쓰담쓰담.
나 못 만지겠어. 귀여워. 이거
어? 자, 하은이가
빵빵빵빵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오늘 인천대공원 와서 동물원도 가고 자전거도 타고 도시락도 먹었어요. 너무 좋았어요?
네.
뭐가 제일 좋았어요, 로우는?
저는 자전거 타기. 저는 비누방울 하는 거 좋았어요.
<gasps> 그랬어요?
네.
우리 다음에 또 해요.
네.
다음에 또 봐요.
안녕.
안녕.
바람개비. 바람개비 사줘.
어, 잠깐, 잠깐! 가시기 전에 구독 꾹, 좋아요 꾹 잊지 마세요.
행복한가?